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간에 개인적으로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의 상황을 두고 지인과 이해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해의 온도차로 인하여서 서로 오해가 발생했던 일입니다. 다행히도 다음 날 만나서 서로 다른 입장을 폭넓게 이해할 수 있었고 서로가 상대에 대하여서 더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사실 이틀은 참 힘들었습니다. 제 딴에는 이게 뭐라고 이 일로 인하여서 우리 관계가 이렇게 너무 쉽게 무너지고 또 서운해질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참으로 컸었습니다. 만나서 티타임을 갖고 또 식사를 하며 이런 대화를, 이런저런 대화를 서로 나누면서 도리어 감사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더더욱 아내가 목사이기를 떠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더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가슴에 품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의 말씀을 더 깊이 연구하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는 설레임이 제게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특별히 십일 절 말씀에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라는 이 말씀, 늘 저에겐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존재가 되어야 하는가에 대하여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좋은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말하였습니다. 사람이 나이 사십이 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저는 가끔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이 너무나도 낯설 때가 있습니다. 어떤 날에는 너무나도 못마땅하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혼잣말로 이렇게 중얼거리기 일쑤입니다. 정주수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사람, 이 사람 도대체 누구인가? 어떤 사람인가? 나를 내가 제일 잘 알 것 같은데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닙니다. 날이 가면 갈수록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 대하여서 더 모르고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이것은 저만의 이야기는 아닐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어떤 때는 꽤 괜찮은 생각을 하고 가끔은 근사한 짓을 하기도 하는데 어떤 때 생각해 보면 정말 어이없을 정도로 형편없는 생각과 행동을 하고 있는 게 저라는 것을 정말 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러니 낯설 수밖에 없는 거죠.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고 싶은 나, 그리고 현실의 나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열심을 다했다고는 하지만 저는 늘 좀 더 나은 변화를 갈망하며 애쓰는 유형의 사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음 공부를 하고 성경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옳은 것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라면 욕심까지도 내는 유형입니다. 배움을 얻기 위해서는 날마다 더해가야 하고, 진리를 얻기 위해서는 날마다 덜어내라 라는 고언이 있지요. 점점 깊이 느끼는 것이겠지만 진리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우리 마음에 새기고 우리 삶으로 그것을 해석하고 또 열매 맺는 자리에까지 나아간다라는 것, 어쩌면 우리 인생을 두고 덜어내는 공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욕망을 덜어내고 욕심을 덜어내고 집착을 덜어내고 미움을 덜어내고 거짓을 덜어내지 않으면 우리 삶이 아름다워질 수 없습니다. 더 큰 것은 자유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라야 하나님을 볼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묵상하며 욕심날 정도로 용기를 주는 말씀입니다. 마음이 청결하려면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 마음의 본바탕을 흐리게 만드는 때와 녹을 자꾸 자꾸 닦아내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자꾸 자꾸 닦아내다 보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형상을 성리학에서는 성, 성품, 성자를 써서 성품과 연결 짓습니다. 그리고 그 본바탕에 성에 따라 살아가는 것을 명, 목숨, 명, 목숨처럼 여기는 것입니다. 성품을 목숨처럼 여기는 것. 우리의 성품은 어떻습니까? 국어사전에서 성명은 살아있기 위한 바탕이 되는 힘이라고 번역하고 있지만, 해석하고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피조세계에서 특별히 창조물인 우리에겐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이라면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인지 늘 생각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보는 것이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삶, 그 모습일 것입니다. 베드로는 오늘의 본문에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십일 절 말씀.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이 물음 참 중요합니다. 이 물음은 우리 스스로에게 자꾸 자꾸 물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영혼이 커집니다. 우리 영혼이 깨끗해집니다. 사람들이 만나면 명함을 주고받습니다. 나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명함에다가 이런저런 직함을 잔뜩 새겨 넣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좀 뻐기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아하는 장면은 아닙니다. 저는 그런 명함을 받으면 아, 이 사람 정말 굉장한 사람이구나, 대단한 분이구나 라는 생각, 그 생각보다는 이 사람 속이 허한 사람이구나. 그래서 자기 존재에 자신이 없어서 이런 명함으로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건가? 자기를 인정해 달라는 건가? 뭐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사람들에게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는 이 질문, 사람들은 곧잘 대답합니다. 우리도 대답하죠. 저는 목사입니다. 저는 집사입니다. 저는 권사입니다. 저는 어느 회사에 다니고 어떤 직책에 있고 심지어 저는 사장입니다. 저는 무슨 위원회 의장이고 회장입니다. 저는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 자기 존재를 드러내는 것이고 또 그것이 그 사람을 대변하기 때문에 당연한 것일 수 있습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존재, 그 존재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획득한 사회적인 신분 증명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질문을 정직하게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소설가 이윤기님은 사람을 대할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대가 나날이 얻어들이는 정보, 나날이 읽어들이는 교양이 무엇으로 바뀌었는지 내게 보여주십시오. 그대가 어떤 사람인지 짐작할 수 있도록. 이해되시죠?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대가 우겨넣는 나날의 먹거리가 뱃속에서 소화되어 무엇이 되었는지 보여주십시오. 그대가 어떤 사람인지 짐작할 수 있도록. 여러분, 명함 하나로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말고 나의 삶으로 보여달라, 뭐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가끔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 사람 좀 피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윤기님은 그 사람의 거죽 말고 겉모습 말고 속사람, 속을 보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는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가끔은 혼돈이 옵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 되길 원하는데 하나님은 이런 사람이 되길 마땅히 여기실 것 같다라는 그 거리감의 차이로 우리 고민할 때가 참 많습니다. 자문자답일 수 있겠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베드로가 주는 말씀을 한번 이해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베드로는 하나님의 시간에 맞추어 사는 사람이 되길 우리에게 호소하는 것 같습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은 주님이 곧 재림할 것이라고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래서 재산을 팔아서 교회에 헌물하고, 또 어떤 이들은 세속적인 직업을 버리고 오실 주님을 맞이하기 위하여서 거룩한 삶을 추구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오신다던 그분이 안 오시는 겁니다. 사람들이 술렁이기 시작했겠지요. 이거 완전히 속은 거 아니야. 그래서 성질 급하고 인내력이 부족한 사람은 재빨리 예전, 이전 삶으로 복귀하였을 것입니다. 조금 더 진득한 사람은 긴가민가 하면서도 오실 주님을 기다렸겠지요. 베드로는 그런 교인들의 의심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재림지연에 대한 해명을 해야 할 필요를 느꼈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이구동성으로 여기저기에서 봇물 터지듯이 묻습니다. 도대체 진짜 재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베드로는 단언합니다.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뜸을 들이는 겁니까? 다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위해서라고 반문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은 우리가 다 회개하고 구원받을 때까지 그날을 연기하고 계실 뿐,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시편을 인용합니다. 하나님께는 천년이 하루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제가 바꾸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가끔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참 느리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정말 답답하게 <laughs> 느껴질 때가 있지요. 성질 급한 사람은 기독교를 자기 믿음으로 오랫도록 이렇게 갖고 있기 어려울 때가 있다고 하는 그 맥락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애굽 탈출 아주 신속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날을 위하여서 모세를 무려 팔십 년 동안 훈련하고 준비시켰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서두르는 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늦는 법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건 하나님은 항상 때를 맞게 움직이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바쁘다고 해서 우리가 버스 안에서 전철 안에서 뛰어본들 빨리 가지 않습니다. 마음을 가라앉히고 조용히 기다리는 그것밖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시간에 우리 몸과 마음을 조율하는 것이 지혜일 것입니다. 때로는 인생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의 때와 상황에 맞추는 그 사람이야말로 그 삶 자체로 명함을 내밀 수 있는 진정한 아름다운 사람, 믿음의 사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베드로는 두 번째로 하나님의 날이 오기를 사모하는 사람, 이것에 대하여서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우리나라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아이엠에프가 있었습니다. 어, 그 뒤로 우리나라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나라는 부자는 살기 좋고 가난한 사람은 살기 어렵게 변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부 부유층들은 술잔을 쨍 부딪히면서 이대로라고 이야기를 한답니다. 자기들만이 즐겁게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의 이야기겠지요. 남이야 굶든 말든, 남이야 길바닥에서 자든 말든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고. 술집과 백화점에서 나를 제왕처럼 받들어 주니 내 영혼아 먹고 마시자라고 외치는 그런 사람들. 여러분들 괴테는 파우스트에서 악마 메피스토펠레스에게 이런 약속을 합니다. 내가 순간을 향하여 정지하라. 너는 참으로 아름답다고 말하면 너는 나를 꼭꼭 묶어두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폭력과 부정의가 가득 차 있는 세상을 보고 아름답다고 말하는 이들은 악마에게 영혼을 팔아버린 사람일 뿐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세상의 욕망에 집착하고 거기에 뭐 좋게 얘기하면 매료되고 푹 빠져들었다가는 우린 영원한 삶으로 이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자기 자신을 늘 점검해야 된다라는 이 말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하는 행동, 하는 말 제대로 제정신으로 하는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사모하고 추앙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히 잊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은 우리가 지나가는 삶의 일부라는 것을. 성도들은 이 세상은 지나가는 것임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누리는 것 때로는 우리에게 떠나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없다라고 여기는 분들, 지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생활이 늘 이어진다라고 생각하지 않지 않습니까? 인간이 쌓아 올린 바벨탑, 기필코 무너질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돈 위에 세운 인생집은 영원할 수 없습니다. 권력도 세월과 덧없이 쓰러지는 안개와 같은 것임을 알고 영원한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날이 오기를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사모한다, 좋아한다. 그 본뜻은 깊이 생각하고 그리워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모하면 어떤 증상이 아마 모든 사람들 통해서 드러납니다. 마치 실없는 사람이 됩니다. 앉으나서나 그 사람 생각하면서 희덕거립니다. 뭐가 그렇게도 좋은지. 이런 사람 절대로 못 말립니다. 이런 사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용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을, 우리 하나님을 사모한다라면 여러분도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오늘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모하면 우리는 늘 그분 생각을 하고 그분의 뜻을 믿고 또 그분의 우리에게 이루실 일들을 소망하기 때문에 오늘이 어제와 같지는 않고 지금 좀 속상하고 어려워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지만 일주일의 대부분의 시간을 잊고 지내다가 겨우 주일날 교회에 와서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잊지 않았다라고 고백하는 것, 그거 정말일까요? 어쩌면 새빨간 거짓말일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 사랑은 그런 게 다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베드로는 이야기합니다. 본문 십일 절 십이 절 이어지는 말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오늘 말씀 너무나도 정갈하게 우리에게 정리해 줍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격을 갖추었으면 좋겠습니다. 품격, 인격. 네. 이번에 새로운 예배처로 옮기면서 그곳에 두고 올 것은 두고 왔고 여기에 어울리는 것들로 몇 가지를 새로 구입하기도 하고 그래서 새롭게 세팅하였습니다. 여러분들 하물며 물건에도 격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에게 격이 없어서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은 자기를 돌아보고 그래서 거짓을 물리칠 수 있어야 하고 속된 것에 매이지 않아야 하고 매사에 스스로를 삼가 공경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의의 고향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자기 닦음에 최선을 다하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김교신 선생님, 자주 제가 말씀드리죠. 그분은 그분의 딸을 출가시킬 때 어느 지인이 쓴 글을 받고 많은 생각이 있었답니다. 글 내용이 이런 겁니다. 새로운 집 일사록 더럼 더욱 타옵니다. 날마다 쓸고 닦아 티끌 없이 하옵시면 님께서 기껏 오시와 함께 계시오리다. 여러분, 결국 우리 몸과 마음이라는 것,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입니다. 날마다 쓸고 닦아 티끌 없이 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세상에 티끌 없는 사람 없습니다. 흠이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렇다고 티와 흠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서 자기를 합리화시켜서는 안 됩니다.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그냥 최선을 다하여서 그것을 없애려고 애를 쓰면 주님이 우리를 가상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이 자비의 하나님이신데 아무나에게 그냥 자비 베풀어 주시면 그냥 함부로 막 살면 되는 것인데 여러분들 그러지 말아야 됩니다. 애써야 합니다. 아주 오래된 신문기사 하나가 떠오릅니다. 뭐 내용이 그 믿음보다 강한 사랑이었던가 그런 것 같습니다. 어느 젊은 스님이 수행 중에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신부전증으로 투병해온 이의 소식을 듣고 자신의 신장을 기증했다라는 사실을 기사로 만든 것입니다. 신장을 이식받은 환자는 독실한 크리스천이었다고 합니다. 십 년 동안이나 아내를 지극정성으로 뒷수발하면서 신부전증 환자의 고통을 절감했던 곁에 있던 남편이 이 스님의 행동에 감동을 받아서 또 자기가 받은 사랑에 조금이라도 보답하기 위하여서 자신의 신장을 다른 사람에게 기증했다라는 내용이 그 기사의 전부입니다. 그야말로 사랑의 릴레이가 펼쳐진 것입니다. 기자가 스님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기독교 신자에게 신장, 그 중요한 신장을 기증할 수 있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그 스님이 이야기합니다. 모든 만물의 이치가 인연을 따라 서로 돕고 사는 것인데 하물며 생명을 살리는데 종교의 벽이 있어서 해야 되겠습니까? 참 그러고 보면 세상에 남들 마음을 눈물로 적시고 채우는 참 감동적인 주인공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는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모르게 속에서 아멘, 아멘이라고 화답하게 되었습니다. 스님의 말씀에 목사가 아멘 하는 게 이상한가요? 감동적인 일이니까 동의할 수밖에 없고 존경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십구 세의 젊은 수행자의 말을 통해서 우리 속에 있는 흠과 티를 닦는 길은 결국 사랑의 실천밖에 없다라는 것을 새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종교의 차별마저 가볍게 뛰어넘어 사람을 하나로 묶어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겠습니까? 이 근본적인 물음을 늘 던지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땅히 그러해야 할 길을 택하십시오. 그 길을 걷지 않고는 하나님께 이룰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닦지 않으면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의의 고향인 새하늘과 새 땅의 주민임을 여러분들이 고백하고 자신한다라면 그렇게 살아야 정말 그런 자격이 주어지고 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날을 진심으로 사모하는 사람들이 되십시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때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서 자기 자신을 닦고 닦는 그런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조금 전에 함께 나눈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늘 삶을 살아가는 참 존재, 참 사람, 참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